안녕하세요. 빛네트워크 대표 이창엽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필의원 원장 김지혜라고 합니다.
오늘은 김지혜 원장님을 모시고 대상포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코로나 백신 맞고서나 아니면 코로나 앓은 후에 대상포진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있으신데요. 아무래도 좀 면역이 떨어져서 그렇게 대상포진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제가 앞에 유튜브에서 늘 말씀드리듯이 코로나 면역력 엄청 빨아가거든요. 코로나 백신도 면역력을 엄청 빨아가요. 그런 게 빨려가다 보니까 대상포진이 생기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대상포진에 걸리시면 오늘 어떤 치료를 하는지, 우리 네트워크 또 병원에 가면 어떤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포진으로 오시는 분들이 크게 두 부류가 있으세요. 첫 번째는 극심한 신경통을 주소로 오시는 대상포진 환자분들, 두 번째는 통증은 아주 심하지 않은데 피부병변 수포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김지혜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피부 쪽으로 많이 보시니까 수포로 오는 분들을 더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이 왔을 때 어떤 처치를 먼저 해주시나요?
저희는 정말 이제 피부 병변으로 가려움증이랑 수포로 많이들 오시니까 뭐 수포 하나하나 따면서 드레싱하고 재생 레이저하고 그런 피부과적 처치를 조금 먼저 한 후에 통증이 있으면은 뭐 다른 치료를 조금 더 하는 편이고요. 얼굴 안면부 대상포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몸 같은 경우에는 뭐 수포 생겼다가 흉 같은 게 져도 크게 많이들 신경 쓰진 않는데 얼굴은 뭐 눈 근처라든가 입 근처라든가 조금 피부 얇은 데에 대상포진 생겼을 경우에 그 흉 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좀 적극적인 치료하시는 게 좋고요. 수포 같은 거 생겼을 때 조금 원래는 병원에서 이제 화상 치료나 열상 같은 거 있을 때 창상피복제라고 해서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그런 물질 같은 걸 도포도 하고 주사도 해서 상처 좀 흉지지 않고 빨리 아물게 하는 치료하는데 얼굴 대상포진 있으신 분들은 그거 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자분들이 이제 얼굴 대상포진 와서 고생하면은 그 흉이 지면 나중에 뭐 흉터 레이저라든가 다른 거 더 크게 비용도 많이 들고 효과도 좀 적고 하니까 흉터 같은 건 처음에 생겼을 때 좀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통증 클리닉을 메인으로 하다 보니까 피부 병변이 엄청난 분들보다는 신경통이 심한 분들, 통증이 심한 분들이 저한테 많이 오고 계세요. 오늘도 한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통증으로 오시는 분은 신경차단술을 먼저 권유를 드립니다. 신경차단술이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신경차단술이란 이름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환자 입장에서 느낄 때 신경차단술이라고 하면 아, 이거 신경을 끊어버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 느끼는 환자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치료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대상포진이나 통증에서 사용하는 신경차단술은 신경회복술에 가깝거든요. 대상포진이라는 바이러스가 신경에 숨어 있다가 내 면역력이 떨어진다든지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확 발현해서 수포도 나타내고 통증도 나타내는 게 대상포진의 특징적인 병태 생리예요. 그런데 신경 주위에 있는 그런 염증 물질들을 좀 씻어내고 꼭 스테로이드를 쓰거든요.
신경염.
왜냐하면 신경의 염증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신경 주변에 스테로이드를 썼을 때 반응이 드라마틱해요. 그래서 신경회복술이라는 이름이 좀 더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신경에 생긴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혀 줌으로써 대상포진 후 신경통 같은 합병증 예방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대상포진을 치료할 때 초반에 빨리 개입을 하는 게 후유증 안 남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
네, 정말 대상포진은 빠른 치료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병원은 이제 피부병변으로 오시는 분들 중에 대상포진이 아닌데도 사실 수포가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많긴 하거든요. 아니면 이게 대상포진인가 아닌가 조금 헷갈리는 분들도 있는데 방어적으로 사실 항바이러스 치료제를 이제 투여를 하고 치료를 하거든요. 그거 한번 놓쳐서 골든타임 놓친 후에 치료하시는 분들은 고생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막 평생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의심되면은 병원 내원하셔서 치료하시는 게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사실은 의사도 대상포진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 대상포진이란 게 한 가지 증상으로 딱 전형적인 수포로 딱 오면 너무 쉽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수포는 안 나타났는데 뭐 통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픈데 왜 아프지? 이상한데 이상한데 한 하루 이틀 지나고 나서 수포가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일단 아프다 하면은 대상포진을 한 번쯤은 의심을 하고요. 그리고 수포가 올라온다면 대상포진 가능성이 높으니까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죠. 피부에 대해서 드레싱을 하기도 하고 또 통증에 대해서 신경차단술을 하고 이런 것도 하지만 공통적으로 꼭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면역력에 대한 부분이에요. 내 몸에서 대상포진이 나타났다라는 거는 어쨌든 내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이야기를 의미하거든요. 대상포진이 올라왔다. 이 대상포진 항바이러스제를 먹고 하는 거 기본이죠. 항바이러스제를 먹는 게 기본이지만 거기에 더해서 아, 지금 내 면역력이 떨어졌구나, 내 면역력에 대한 치료를 병행하는 것을 많이 권장드립니다. 면역치료는 제가 늘 말씀드렸던 치료들이랑 좀 비슷해요. 왜 쟤는 맨날 같은 이야기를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이모신 알파, 대상포진 앓고 나서 한 일주일 있다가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를 해보면 사십 이하로 나오는 분들 정말 부지기수거든요. 그만큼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대상포진이 왔고, 또 대상포진이 왔다는 거는 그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검사에 저는 돈을 쓰시는 것보다 치료에 돈을 쓰시는 거를 많이 권장해요. 사이모신 알파 빠방하게 좀 맞으시고요. 그리고 비타민 씨, 또 태반 주사, 감초 주사 이런 주사들을 맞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또 일반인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대상포진 나 옛날에 한번 걸렸는데 또 걸리지 않나요?
음, 맞아요.
그리고 대상포진 나 한번 앓은 적 있는데 예방접종 맞아야 되나요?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어떻게 대답해 주시나요?
보통 근데 이게 완전히 논문이나 나온다던가 그게 정립되진 않아서 사실 지금 시중에 하고 있는 백신들은 효과가 오에서 육 년 정도 지속된다고 해요. 사실 십 년 후면 다시 맞아야 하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사실 완전히 정립된 건 아니고, 근데 이제 곧 그 사백신? 거기 대상포진 새로운 백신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새로 들어오는 걸 좀 기대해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제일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대상포진 후신경통 때문에 이제 고생하는 분들을 보다 보니까 초기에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대상포진은 치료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대상포진 어디 가서 병원 가서 그냥 항바이러스제 약만 먹다가, 물론 약만 먹어도 좋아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 중에 일부는 후유증으로 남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약은 기본이고 신경차단술, 면역치료 같은 거를 초반부터 개입을 해서 빠르게 치료하는 게 정말 정말 많이 도움이 돼요. 심지어 어느 정도까지 드라마틱하냐 하면요, 대상포진 때문에 아파서 온 분들 뭐 일 일차, 이 일차 수포 올라온 지 일 일차, 이 일차에 내원을 하시면 이렇게 건드리기만 해도 아픈 분들이 있어요. 스쳐도 아프거든요. 그래서 옷 스치는 것만 해도 나 아프다, 아파 죽겠다 하는데 신경차단술 시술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통증이 개선돼서 집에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이거를 몇 번 반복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고 반복 치료를 하는 걸 권장을 하지만 그만큼 반응이 드라마틱하고 신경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과잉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래 방치해서 영구적인 신경 손상이 왔다. 예를 들어서 나 신경통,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하죠 우리가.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 생긴 지 삼 주가 지나서 왔다, 또 사 주가 지나서 왔다 라고 하면 이게 신경이 이미 손상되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신경 차단술을 해서 회복이 되더라도 그 횟수가 늘어나는 경우가 많고, 신경 차단술을 해서 백 퍼센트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많이 봐요. 이런 거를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는 진단명을 내리는데 대부분 굉장히 고강도의 진통제 복용하고 있는 분도 있고요. 영구적인 신경 손상이 와서 그래요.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정말 그렇게 하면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죠. 지금 문득 생각 들었는데 약간 그렇게 방치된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치료하지 않은 여드름 흉터와 같아요.
네.
<laughs> 여드름 흉터도 사실 초기에 치료를 하면은 흉터 안 지고 깨끗하게 나을 수 있는데 여드름 흉터 치료 안 하고 계속 손으로 짜고 곪고 하면은 곰보 자국만 나고 곰보 자국 생기면은 나중에 진짜 무슨 레이저를 하고 뭘 해도 되게 회복되기 힘들거든요.
네.
약간 우리 피부든 몸이든 그렇게 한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면 나중에 원상복귀 되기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대상포진은 아무래도 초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면역관리 잘 하시고 혹시나 의심되시면 저희 이제 빛네트워크 병원이나 아니면 가까운 병원에서 꼭 진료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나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상포진 치료, 빛네트워크 정말 자신 있게 잘할 수 있거든요. 꼭 방문하셔서 치료 받으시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